2022년 10월 21일 예심찾기. 주님, 오늘 하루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예상치도 못하게 실시간이 열려서 목사님께서 기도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하고 있는 중이라 너무 사모했지만 기도굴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듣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12시까지 기도굴이 열려있다 했습니다. 너무나 사모하는 마음이 커서 중간에 또 점심때도 잠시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제 마음에는 오늘 어떻게 해서라도 이 기도굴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간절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일을 마치고 오늘 일찍 가게 문을 닫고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문이 있어서 굉장히 바쁜 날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저로선 이 빵 만드는 일이 참 고된 일입니다, 주님. 그래서 저녁에 가면 지쳐서 잠이 들기 일수입니다. 일수여서 저녁 또 사역에 참여하려니 잠이 들까 또 제대로 못할까 약간 부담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로회복제를 먹고 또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오늘은 가게 문을 1시간 반 정도 일찍 닫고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에 참여하려고 줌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의자에 앉아서 또 방언 기도를 했습니다. 하품 증상이 나와서 계속 하품을 좀 하다가 저도 모르게 눈을 감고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주님, 그래서 좀 아쉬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여서 참여하라 했는데 육신이 고되어서 중간에 잠이 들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혹여나 제가 하나님의 때가 아닌데 제가 억지로 일상을 또 가게 일을 중간에 그만두고 이 기도굴에 무리하게 참여하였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상을 성실히 살고 있으면 하나님 때에 다 하나씩 이루어 가실 건데, 또 제가 아무리 숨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발견해 주신다 하셨는데 제가 너무 내 열심으로 주님께 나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능력 방언 받기 위해서 너무 조급한 마음이 없나 그런 생각을 또 해보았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악한 영도 하나님께서 능력 방언 주시는 것도 하나님 때에 다 주시는 것을 믿고 너무 조급하지 않고 그러나 사모하는 마음으로 늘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생명 주시고 호흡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밤에 잘 때 육신이 피로가 다 풀려서 내일 아침, 내일 새벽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일어나서 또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